2026년형 기아 쏘렌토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패밀리 SUV 시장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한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과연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을지 끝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새로운 쏘렌토는 세련된 실루엣과 날카로운 라인이 강조되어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면부의 LED 헤드램프는 기아의 최신 패밀리 룩을 반영하면서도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라디에이터 그릴은 크기가 커지면서 웅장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매끈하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역동성을 강조하며 20인치 알로이 휠이 강렬한 존재감을 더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얇고 길게 뻗은 테일램프가 SUV다운 안정감과 동시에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달라진 세계가 펼쳐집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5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파노라마처럼 연결되어 운전자의 시야를 시원하게 열어주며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과 차세대 음성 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wood trim, ambient mood lighting이 조화를 이루며 한층 프리미엄 SUV의 감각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2열과 3열 공간은 패밀리카로서 충분한 여유를 제공하고 2열에는 독립식 캡틴 시트 옵션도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락함을 극대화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주목할 부분이 많습니다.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은 최대 290마력에 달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고속주행은 물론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파워풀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연비 효율도 크게 개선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가격대는 국내 기준 기본 모델이 약 4,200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모두 더하면 5천만 원 중후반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가격 전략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정도 사양과 품질이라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2026 기아 쏘렌토, 과연 패밀리 SUV 시장에서 또 한 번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